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열왕기상 십칠 장 이십사 절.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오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샬롬. 다드림 친구들, 오늘로 두 번째 영상 예배입니다. 미리 전해드린 미디어 예배에 임하는 지침에 따라 여러분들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해서 마음과 뜻을 다하여 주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우리 다드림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인데요. 엘리야의 요청에 순순히 응했을지 어쩔 수 없이 응했을지, 또 억지로 응했다면 분노하며 응했을지 어떻게 응했을지 알 수는 없지만 그 요청에 응한 과부, 사르밧에 사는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말을 참 안 듣는 아합 왕에게 너 하나님 말씀 안 믿으면, 안 들으면 이 땅에 기근이 멈추지 않을 거야 하자 실제로 기근이 시작됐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렇게 예언하고 선포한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는 아합 왕을 피해 그 기근 속에서 사르밧 과부라는 사람에게 한 끼 줍쇼 하는 엘리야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기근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오늘 말씀은 죽음의 주제와 가장 잘 어울리는 과부와 외동아들이 등장합니다. 사실 이들에게 엘리야가 달라고 한 이 음식은 이 모녀가 마지막으로 먹고 죽으려고 한 그것입니다. 어쩌면 잔인해 보이고 실제로도 잔인한 이 요청에 응한 것은 그녀의 힘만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인생을 보면 이 상황에 순순히 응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울 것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야기는 참 신기하기만 합니다. 사르밧 과부가 어떻게 이 요청에 응했을지 알 수 없기에 너무 신기하기에 이 과정에서 믿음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드러납니다. 과부는 현실적으로 한번 저항해 봅니다. 어떻게 저항할까요? 이 음식을 먹고 죽고자 했는데 난 안 먹겠다. 먹고 죽으려 한 그 음식을 엘리야의 말대로 함으로써 안 먹고 안 죽겠다라고 선택했습니다. 죽음에 대한 마지막 몸짓이었을 수 있으나 하나님께는 그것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그 증거로 끊이지 않는 곡식 가루와 기름을 받았습니다. 신비한 과정을 겪었을 그때 이 여인은 아마 전과는 다른 믿음이 생겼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아, 이 선지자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이 선지자가 말하는 하나님이라는 분이 보통이 아니시는구나. 그래서 우리의 경제적 문제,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구나. 여인이 자포자기할 수 있는 상황에서 그 음식을 그리고 모든 것을 준다는 것. 어떻게 그럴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먹고 죽으려 했던 그 음식을 내려준다, 내어준다는 것. 그렇게 삶에 저항해 본다는 것은 믿음이 생겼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순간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죠. 우리 신앙은 어쩌면 여기에서 딱 끝나기가 쉽습니다. 현실적인 상황 때문에 생기는 믿음, 현실적인 상황이 개선되면 그 개선 정도에 따라 감사하다고 하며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현실의 상황이 이루어지는 것, 내가 이 현실에 따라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전염병으로 힘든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졸업 후에 대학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지금 함께하는 선생님들의 취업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나도 만족하고 사람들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것을 기대하며 그렇게 되지 않으면 어쩌지 하며 번민과 염려와 걱정이 뒤섞인 상황에서 한 걸음씩 그렇게 내딛는 삶, 겨우 그런 거죠. 이것과 크게 다르거나 참 별거 없다, 이 표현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은 현실적인 상황이 확보되지 않으면 곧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증거로 이 사르밧 지역에 사는 여인도 먹고 죽지 않고 한번 발버둥 쳐서 그나마 현실은 너무 나아졌는데 갑자기 아들이 죽어요. 현실의 문제인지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아들이 죽고 이 여인에게서 진짜 마음으로부터 쏟아나는, 쏟아져 나오는 울분, 고백이 나옵니다. 엘리야에게 아들의 죽음이 담긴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해요. 열왕기상 말씀에 당신은 왜 우리 집에 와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결국 아들의 죽음을 통해 이 여인이 보여주는 믿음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안 믿은 거고, 알았지만 몰랐던 거고, 알아가는 과정 속에서 현실에서 압도당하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내가 상상할 수 없었던, 내가 받아들이기가 싫은 현실이 내게 일방적으로 다가올 때는 흔들리고 깨지고 포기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지금 내가 이런 신앙의 길을 걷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우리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여인이 말하듯 내 죄를 생각나게 했다. 이 말은 시돈 땅 바알 종교의 본거지 사르밧은 바알이라는 신의 영향 속에서 살아가는 곳인데 왜 다른 신을 섬기는 당신이 와서 이러느냐. 아들이 죽자 자기가 바알을 섬기지 않아서 그 바알로 인하여 내가 죽게 됐다. 내 아들이 죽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제 아이 위에 엎드려서 기도를 합니다. 굉장히 간절히 자기가 하는 그 기도의 열심과 아들의 죽음을 바꾸기라도 하듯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살아나요. 그러자 이 여인은 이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야 알겠나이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의 현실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측, 두려움, 염려 이런 것들로 인하여 너무 많은 영향을 받고 심지어 그것에 조정당하는 방식으로 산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런 압박감을 주는 현실에 맞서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할 때가 너무 많아요. 나의 연약함에 대하여 도망치지 않고 인정하고 판단하는 것에서 벗어나려면 내 안에 무언가가 죽어야 합니다. 나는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사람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하려면 나의 판단이 내 안에 무언가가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무언가가 죽는다. 여러분, 너무 어려운 말이죠. 창세기에 보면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너로 복이 될지라 하고 어마어마하게 축복하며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으로 갔을 때 기대감이 정말 컸겠죠. 우와, 이곳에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준비해 놓으셨을까? 여러분, 그런데요, 아브라함이 그곳에 가서 처음 만난 게 무엇이었을까요? 약속의 땅으로 갔을 때 가장 처음 만난 것이 가뭄이라는 거, 여러분 혹시 아셨나요? 아셨던 분은 개인적으로 저한테 메시지 주세요. 답장 주세요. 상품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말씀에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가뭄을 만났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묻지 않아요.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이 묻지도 않고 애굽이라는 풍요해 보이는 땅으로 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아브라함의 전제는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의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던 걸까요? 제가 추측해 보건대 약속의 땅에는 가뭄이 있으면 안 돼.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는 가뭄 따위는 있을 수 없어. 하나님은 가뭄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지 못할 것 같아. 그런 거 아닐까요? 사랑하는 다드림 친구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그 약속의 땅에, 약속의 순간에 어려움이 있으면 안 됩니까? 사람들은 믿음을 이야기하면서도 사실 굉장히 이성적이고 상식적인 영역으로 그 믿음의 대상을 바라보는 건 아닐까요? 보통 노골적으로 내 생각을 믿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에 대한 그 믿음이 죽어야 하나님을 진짜 믿게 되는 것 아닐까요? 나에 대한 믿음이 죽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팀 켈러 목사님은 의심을 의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있을 때 그 의심을 의심해 봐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의심하는 그 의심을 의심하려면 같은 말로 내가 죽어야 하는 거예요. 나의 안에 무엇인가가 죽어야 하는 겁니다. 내 판단은 현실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고 지난주 에스더 이야기로 말씀드렸죠. 우리가 하나님께 양보하기 너무 어려운 내 것, 그 내 현실을 가장 한복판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지난주 타이밍을 조정하셔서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보이셨듯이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은 실제로 그것은 매우 어려운 일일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두 자녀의 아빠예요. 하나만 있어도 감사한데 하나님이 또 하나 주셨어요. 하나님은 늘 이렇게 우리에게 풍족하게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저는 제가 전도사가 되어 다드림을 담당하고 있는데 이 사역 현장에서 제 어금니가 닳아 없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다는 뜻이죠. 요즘엔 코로나로 어디 못 가고 하니까 애들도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이가 남아나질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자녀가 둘이라고 했죠. 골고루입니다. 따님과 공주님. 그런데 말을 안 들을 때는 딸과 뭐 계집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밖에서는 그렇게 이쁘다고 칭찬을 하는데 집안에서 이 녀석들의 행동을 보면 이미 예수님의 사랑의 방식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주일에 사역을 마치고 집에 제가 딱 들어가면 파김치가 되어 있는데 애기 엄마가 치운다고 치워도 집이 늘 엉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는 능글맞게 정말 반갑다는 듯 저를 꼭 안아줘요. 그리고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한 후에 둘째 같은 경우에 허리춤에 이렇게 손을 얹고 손목을 꺾은 다음에 알았지? 아빠? 이렇게 물어봅니다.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막 들어온 저를 보고 이 모든 것을 치워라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 불길함을 지울 수가 없어요. 애써 모르는 척 이 아이를 딱 끌어안으면 냄새가 확 납니다. 똥냄새가. 똥을 싼 것도 엄마에게 숨긴 채 저를 기다리는 치밀함을 보여요. 둘째, 똥 쌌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무슨 소리냐? 나는 처음 듣는다 라는 듯 신기한 표정을 짓습니다. 씻자고 하면 웃으면서 돌아다니고 도망다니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저는 피곤함을 넘어 짜증이 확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똥 닦이려고 겨우 잡아, 잡아가지고 씻기는데 어느 날 이 아이가 막 서글프게 우는 겁니다. 넘어져서 무릎이 까져도 잘 울지 않는 아이인데 서럽게 우는 모습을 보고 제 마음이 너무나도 아팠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기대를 했습니다. 드디어 아빠의 사랑을 알았나? 고분고분 말을 좀 들으려나? 그런데 이 아이가 뜬금없이 이렇게 소리칩니다. 아빠 싫어! 엄마 싫어! 언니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삼 단 콤보. 제가 그런 순간을 돌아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필요하죠. 점점 한계가 다가올 때 속으로는 뼈가 쇠하는 듯 그런 심정을 내려놓고 와이프에게 묻습니다. 여보, 어떻게 하죠? 그때 와이프가 이렇게 얘기해요. 저보고 잘 얘기하라고. 참 현명한 것 같습니다. 고민하면서 제가 말을 쉽게 못 붙이고 있을 때 저기서 있었던 첫째가 저에게 와요. 그리고 얘기합니다. 아빠, 내가 미안해요. 아빠, 우리가 앞으로 잘할게요. 자기가 좀 더 컸다고 아빠 나를 믿으세요. 뭐 그러는 거죠. 그때 진심으로 제가 감동받아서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빠, 너 안 믿어. 하지만 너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는단다. 아빠는 혜윤이도 안 믿어. 하지만 이 둘째도 안 믿어. 하지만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단다. 여러분, 이 믿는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현실적으로는요, 저는 이 아이 하나도 책임지기가 너무 어려워요. 가족들 전체요, 책임 못 지죠. 정말 너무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가운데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려고 하면 할수록 내게 놓여진 현실 속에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방식이 나를 통해 흘러나가는 것이 얼마나도 잔혹하게 힘든지를 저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데, 그게 너무 힘들지만 감사하고 매주 매일 힘들지만 행복하게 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가 알았나이다 하게 하실 것을 제가 이제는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어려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오늘 본문에 내가 이제야 알았나이다는 뭐죠? 아들의 죽음을 통해 사르밧 과부가 알게 된 거죠. 여러분, 아이가 죽을 때는요, 부모님도 죽는 거예요.
부모는 아이가 죽었을 때 똑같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죽음을 통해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이 크신 분이라는 것을 알았고, 아이의 죽음과 같은 사건이 내게 올 때 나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내 아이의 죽음보다 큰 문제보다 더 큰 부신, 더 크신 분이라는 것을 이제는 알겠다라는 것이죠. 그런 뜻인 거예요. 이 내가 이제 알겠나이다 라는 말씀은 이미 성경 어딘가에서 메아리치고 있는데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했죠. 아브라함이 아들을 죽인 것은 아브라함 자신을 죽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칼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아버지로서 자신의 죽음을 뛰어넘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이제야 알겠다. 하나님은 이전에는 모르셨던 걸까요? 아브라함과 창세기 십이 장에 약속하실 때 이에 그 아브라함의 순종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것을 하나님은 모르실 리가 없죠. 그런데 왜 이제야 알겠다고 그 후에 이삭을 바칠 때가 돼서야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아, 네가 이제 나를 절대 이해할 수 없고 너한테 너무 불리해 보이고 하늘로 증발해버리고 싶은 그런 순간 네 존재가 사그러지는 현실에서도 망하고 의미 없이 죽어가는 현실을 확인하는 가운데서도 모든 것을 뛰어넘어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을 알았고 그 믿음에서만 설 수 있는 행동을 네가 지금 하고 있구나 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믿음의 눈으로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너는 나에 대하여 나 만유의 하나님이 독자 아들이 있다면 너를 구하는 일이 내 독자를 내어주는 일이라면 너의 하나님이 너를 위해 그 독자까지 죽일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너가 알고 있구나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렇게 알고 네가 아들을 바쳤구나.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대신 고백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르밧 과부의 공통점이 있어요. 아들을 잃은 고통, 아들을 얻은 기쁨. 여러분, 저는요, 내가 하나님 말고 내 스스로 세운 방법을 의지하고 생존하려는 그런 삶의 방식의 모든 행동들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에 대한 현저한 깨달음의 부족 때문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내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잘 알고 있다면 내가 우월을 느끼는 생각들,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마음들, 그런 것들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안다면 지금 즉시 사그라질 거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내가 어떤 사랑을 받았는가, 그것을 확인하는 방법이 뭘까요? 이 방법이 되는 진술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전에도 말하, 말한 적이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우리에게 주는 두 가지 진술이 있습니다. 제가 다드림을 통해서 계속 확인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 확인의 과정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청소년기 이 시절은요, 자만과 좌절 이 두 가지로 망가지기가 쉽습니다. 자신을 방어하는 것은 내가 너희보다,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사람이야, 옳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우월감이 없으면 내가 정말 무너질 것 같아서 자만하게 되고 또 생각보다 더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독생자의 죽음을 기억한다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못해도 좋아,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으니까 라고 하는 이 고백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받았는가에 대한 두 가지 진술의 첫 번째, 여러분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나쁜 놈이야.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죄인이다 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사랑을 받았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위대한 사랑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의 빛에, 빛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여러분 이 현실 앞에서 은밀하게 보이는 나의 쪼잔함과 더러움과 음란함은 더욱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랑을 믿고 방금 나눈 이 두 가지 진술을 통해 그 사랑을 깨닫는다라고 한다면 겸손해질 것이고 동시에 담대해질 것입니다. 겸손하지만 담대함이라고 하는 이 독특한 인격, 그 캐릭터를 만드시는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눈앞에 있는 진짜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문제가 문제이기보다 그 문제를 대하는 우리의 방식이 어떤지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다드림 친구들, 우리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서길 원합니다. 지금 이 시기를 바라보고 있는 많은 시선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되는 시선은 내 삶의 오직 유일한 청중이신 예수님의 시선뿐입니다. 믿음으로 지금 이 시기를 잘 이기고 직접 얼굴을 대면하며 만날 그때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진술이 고백되어지니 우리 다드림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